안녕하세요. 저희는 고고오남매 둘째 영,
넷째 현입니다.
저희는 오늘 이 오호라 제품들을 가지고 젤 네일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여기에서 고른 디자인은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. 이렇게 세 개를 사니까 하나를 랜덤으로 무료로 보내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네 개의 제품이 있고, 이거는 오호라 젤 네일을 제거할 때 쓰는 전용 리무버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회원가입 후 첫 구매할 때 주는 램프입니다. 이렇게 오호라 제품을 가지고 실제로 현이와 함께 착용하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? 고고! 자, 일단 디자인을 골라보도록 할게요. 현이는 뭐 하고 싶어?
나 꺼내서 봐야 될 것 같아.
그래, 일단은 그러면 다 꺼내볼까? 일단 첫 번째 후보는 이 호피 무늬입니다. 오! 두 번째 후보는 이건데 랜덤으로 온 거다 보니까 썩 마음에 들지 않네요. 그 다음 세 번째 후보 화려한 글리 글리터. 네, 네 번째 후보는 자개 네일입니다. 이것도 세상 화려하죠? 뭐하지? 나 호피 할까? 이런 느낌으로 해보고 싶어.
이거 해볼까, 나?
너무 세지 않겠어?
나이 들어 보인다고?
응.
지금 너무 나이가 없어 보여서 들어 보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<laughs> 나이가 없어 보이는 게 아니라 나이가 없는 거 아니야? 현이는 이렇게 알록달록 파스텔 글리터를 선택을 했고요. 저는 이 호피 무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떻게 하는지 여기 책자에 방법이 이렇게 써 있어요. 자, 일단 일 번 유수분기 제거. 자, 이렇게 prep pad로 유분기를 제거를 했으면은 큐티클 라인에 간격을 두고 꼼꼼히 붙이는데 손톱의 크기에 맞는 걸 해줘.
이거
된 것 같아.
괜찮아. 너무 까맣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이렇게 대충 다듬고 두 번째 거를 붙여주도록 할게요. 투명 필름을 떼어내고 팁을 조심스럽게 떼어줍니다. 이렇게 해주고 손톱에 맞게 잘라줍니다. 끈적거려서 자르는 게 쉽지 않아요. 최대한 가깝게 잘라주고 네일 파일로 살짝 다듬어주고 완성. 음. 자, 빠르게 두 번째, 두 번째. 얘는 좀 늘려줘도 되겠다. 손톱 크기에 맞게 늘리고 붙여줍니다. 이렇게 해주고, 그래도 이제 좀 속도가 붙었어요. 큐어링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해봤는데 이쪽 손은 이십 분 정도 걸렸네요. 오른쪽은, 왼쪽은 한 삼십 분 정도 걸렸는데 영상 찍지 않고 집중해서 하면은 십 분 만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현이가 팁을 바꿨어요. 그래서 이걸로 하기 위해서 이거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이때 제가 이 전용 리무버로 제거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 방법.
제거가 필요한 손발톱 위에 한두 방울 떨어뜨려줍니다. 우드 스틱으로 가장 자리부터 부드럽게 밀어내서 제거해줍니다. 우드 스틱으로 드러낸 틈 사이로 리무버를 좀 쓸려 넣어줍니다.
오,
오, 진짜 얼마 안 돼서 엄청 빨리. 오, 알죠?
오, 아담하다. 내 손톱.
현이의 큐티클은 세모, 동그라미. 저 세모난 큐티클은 태어나서 처음 봐요. 현이의 손톱을 지금 거의 처음 보고 있습니다. 내가 얘 손톱을 만질 일이 뭐가 있겠어요, 정말. 이번 오늘이 진짜 처음이자 마지막일 줄 알아. 알겠지? 힘들어, 힘들어, 힘들어. 마지막, 마지막.
허리 디스크 올 것 같아.
자, 삼십 분 만에 현이 손톱을 완성하였습니다.
램프 안 해?
이제 램프만 하면은 끝입니다. 은하수랑 이 자개가 진짜 예뻐.
난 빛을 받으니까 더 이쁜 것 같아.
응. 고고오남매 오호라 젤네일 리뷰 완료!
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의 오호라 젤네일 완성해보았습니다. 어떻습니까?
좋아요.
좋아요. 이게 며칠이 가는지 우리 같이 실험을 해봅시다. 누가 누가 더 오래 버티나. 현이는 지금 이 주를 버텼는데 떼는 게 서툴러서 이렇게 아주 그냥 난리가 났네요. 저는 이 주가 넘도록 아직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. 손톱이 너무 길어서 불편하긴 한데 최대한 뽕을 뽑아보려고 합니다.
더 오래 가도록 top coat를 발라볼게요.
이쑤시개에다가 top coat를 이렇게 발라주고 손톱 틈에다 발라주는 거예요. 이 작업을 하지 않으면 자꾸 사이에 머리카락이 끼어서 몹시 불편해집니다. 그리고 옆쪽까지 막아주면 네일도 조금 더 오래 갈 수가 있겠죠? 이렇게 하면 이 손톱 위에 네일이 이렇게 묻어 있어요. 이걸 면봉으로 닦아줍니다. 면봉으로 이렇게 살살 닦은 다음에 구워주기. 이렇게 하면 아까 머리카락이 들어갔던 공간이 메꿔지면서 틈이 없어집니다. 이렇게 조금 더 오래가는 오호라 젤 꿀팁이었습니다. 이월 칠일 날 했었는데 지금이 딱 삼월 팔일입니다. 한 달이 지났는데 그동안 이것저것 하느라고 지금 요만큼 날라가고 이 정도 남았어요. 이게 하고 나니까 손톱이 엄청 얇아져서 날카로워졌어요. 일단 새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요거 해볼 거예요. 새로운 네일 완성! 이번에는 우드 스틱으로 꾹꾹 눌러줘 가면서 했더니 top coat를 바르지 않았는데도 굉장히 오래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오호라 젤네일 후기 영상까지 담아보았는데요. 이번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까지 꾹꾹 눌러주세요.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그럼 안녕. 뿅.